오늘의 매물 소재지는 내가면이고요. 덕산 산림욕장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지목은 대지, 면적은 백삼십육 평으로 넓고요. 도로에 바로 붙어 있어서 도로 지분이 없는 알짜 매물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화도 지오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내가면 덕산 산림욕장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이억 원 초반대의 주택입니다. 조용하고 한적한 마을이고요. 혐오시설이 없는 청정지역입니다. 숲세권 정남향주택이고요. 부모님 주택 또는 주말주택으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넓은 텃밭과 잘 정리된 잔디정원 그리고 창고 한 동이 있습니다. 관공서, 마트, 편의점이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있는 생활권이 좋은 주택입니다. 도시가스도 곧 공사 예정에 있는 주택입니다. 금액이 이억 원 초반대로 메리트가 있는데요. 입주가 십일월에 가능한 매물입니다. 이 점 유념해서 영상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주인분께서 미니 텃밭으로 이용 중인 공간인데요. 꽃나무들 심으셔서 화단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넉넉한 데크 시공되어 있고요. 앞마당에는 잔디정원과 과실수 그리고 감자가 예쁘게 심어져 있는 모습이 눈에 띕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십육 년도 준공 건물이고요. 현재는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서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거실이고요. 아주 큼직한 주방입니다. 레일 조명이 설치되어 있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주방입니다.
첫 번째 방이고요. 안방에 딸린 화장실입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본 정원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내가면 덕산산림욕장 인근 전원주택, 대지 백삼십육 평, 주택 스물다섯 평, 매매금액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